삼십 평대가 육십억이라고요? 믿기지 않지만 현실입니다. 서울 강남, 그 중에서도 대치동과 압구정동의 몇몇 아파트들은 이제 삼십 평대 기준으로도 오십억, 육십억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십억이면 웬만한 고급 빌라를 사고도 남을 돈이죠. 그런데도 이 아파트들은 사겠다는 대기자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이 아파트들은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걸까요? 그저 재건축 기대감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학군, 상권, 교통, 브랜드, 심지어 심리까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강남에서 가장 비싼 삼십 평대 아파트 탑텐을 분석해보겠습니다. 한 채가 아닌 열 채를 들여다보면 공통된 패턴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 십이. 디에이치자이 개포. 서울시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디에이치자이 개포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준공한 최고 삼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다섯 개 동 천구백구십육 세대의 대규모 아파트입니다. 대모산 입구역 초근접 역세권 아파트이며 강남 도심과 약간의 거리가 있지만 뛰어난 학군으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직주 근접의 이점이 있으며 주변 공원과 녹지 공간이 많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신축 아파트의 이점도 무시하지 못합니다. 삼십이 평형 기준 최근 오월 십이 층이 삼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삼십오억 원이며 중층이 삼십육억 원입니다. 전세는 십오억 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매매 가격의 상승으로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하락했습니다. 전세가율이 낮은 것은 신축고가 아파트의 일반적인 특징이죠. 하지만 전세 가격도 최근 상승의 흐름을 보입니다. 강남 입지의 신축 아파트로 꾸준히 상승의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 위. 대치 아이파크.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대치 아이파크는 이천팔 년 유월 준공된 최고 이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한 개 동 칠백육십팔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한티역과 도곡역 역세권의 단지로 초, 중, 고의 도보권 내 위치, 대치동 학원가 인접, 상업 인프라와 직주 근접 등 좋은 입지 환경으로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입니다. 말 그대로 대치 생활권의 중심부에 들어간 아파트 단지로 롯데백화점, 하나로마트, 이마트, 현대백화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인접해 있으며 말죽거리 공원, 큰골근린공원, 도곡공원 등 생활 편의시설도 많습니다.
삼십이 평형 기준 최근 삼월 육 층이 삼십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중층이 삼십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십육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투기성 수요보다는 실거주 수요가 훨씬 많고 가격도 신축에 비하면 덜 요란했습니다. 눈에 띄게 가격이 폭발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가격 방어에 이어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축은 아니지만 입지 환경이 최상인 아파트 단지입니다. 팔 위 청담자이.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청담자이는 이천십일 년 시월에 준공된 최고 삼십오 층의 단지로 총 다섯 개 동 칠백팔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한강변에 위치해 있으며 청담역과 십 분 내외의 거리에 있으며 강남구청역도 이용 가능합니다. 한강 조망이 가능한 몇 안 되는 단지 중 하나로 주변 학군과 편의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어 주거 선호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삼십삼 평형 기준 최근 이월 십구 층이 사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 매물 가격은 중층이 삼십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십삼억 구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는 아니지만 입지에 따른 호재가 다른 아파트에 비하여 부족하기에 가격 상승의 흐름이 조금 더딥니다. 다른 압구정, 대치라인의 아파트들과는 결이 조금 다른데요. 강남 내 최고가의 단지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입지와 브랜드 프리미엄을 고려할 때 여전히 강남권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단지입니다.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격을 보더라도 투자 가치로는 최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칠 위 대치 에스케이뷰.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대치 에스케이뷰는 이천십칠 년 유월에 준공된 최고 이십 층의 단지로 총 네 개 동 이백삼십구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처음 입주 시점부터 교육 중심을 표방하면서 인기를 끌었던 아파트입니다. 학세권, 역세권, 생활권의 중심이라는 입지까지 더해져 단연 돋보이는 주거지로 각광을 받았죠. 대치역이 도보 오 분 거리인 초근접 역세권 아파트이며 강남권 업무지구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삼성역과 한티역도 이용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을 형성하고 있고 교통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향후 지티엑스 신호선과 위례신사선 개통 예정으로 교통 편의성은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삼십삼 평형 기준 최근 이월 십 층이 삼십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중층이 사십억 원으로 추가적인 가격 상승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전세는 십칠억 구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규모가 작아 커뮤니티 시설이 제한적이고 타워형 구조 특성상 일부 세대의 통풍, 조망 불만도 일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단지는 교육 중심의 단지이기 때문에 명문고가 존재하는 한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환경입니다.
대치동 학원가도 도보 접근이 가능하고 현대백화점, 코엑스몰, 이마트, 코스트코 등 쇼핑과 강남 세브란스 병원, 삼성 서울병원 등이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어 생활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조성 호재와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 건립 호재 등이 있습니다. 해당 호재 실현 시 입지의 희소성은 더 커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육 위 래미안 라클래시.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래미안 라클래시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준공된 최고 삼십오 층의 단지로 총 일곱 개 동 육백칠십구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청담이라 부르는 곳에 위치한 만큼 대표적인 부촌 중 하나로 인식된 아파트입니다. 지리적으로 압구정과 반포가 바로 옆에 있고 위쪽으로는 신흥부촌인 성수와 한남동 등이 있습니다. 청담역을 끼고 있는 초근접 역세권 아파트로 삼성중앙역과 강남구청역과도 인접해 있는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학군 및 주변 상업시설의 편의성이 뛰어나며 교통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언북초등학교와 거리가 좀 있는 것이 단점으로 꼽히지만 충분히 감내할 만한 위치의 아파트입니다. 삼십사 평형 기준 최근 사월 십사 층이 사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신축 아파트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사 평형의 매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가격 상승으로 인하여 매물 자체가 없는 것이죠. 매도인이 안 판다는 뜻입니다. 전세는 십육억 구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조성 호재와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 건립 호재 등이 있습니다. 해당 호재 실현 시 입지의 희소성은 더 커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로 인하여 삼성동 부근이 중심이 될 가능성도 높기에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예상됩니다. 오 위 래미안 대치팰리스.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래미안 대치팰리스는 이천십오 년 구월에 준공된 최고 삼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일곱 개 동 천육백팔 세대의 대규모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대치역, 도곡역, 한티역 등 트리플 역세권을 형성하고 있으며 주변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학군과 학원가 등도 강남 입지상 최고 수준입니다. 강남 학원가 한가운데에 위치한 말 그대로 교육 입지의 끝판왕입니다. 삼십사 평형 기준 최근 삼월 구 층이 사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저층 및 중층 모두 사십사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전세는 십칠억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수요는 꾸준하며 실거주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단지 내 수영장과 같은 고급화된 커뮤니티 시설과 넓은 주차장이 강점입니다. 교통 편의성도 우수하면 차량 이용 시 올림픽대로, 경부고속도로, 청담대교, 강변북로를 통하여 수도권 주요 업무지구 및 지방도시로 수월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치동 학원가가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최고의 교육이 가능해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이슈로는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조성 호재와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센터 건립 호재 등이 있습니다. 해당 호재 실현 시 입지의 희소성은 더 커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 위. 압구정 한양 사 차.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한양 사 차 아파트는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삼 층의 단지로 총 네 개 동 이백팔십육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한강변에 인접한 성수대교 부근 올림픽대로 옆에 위치한 아파트로 주변 아파트와 비슷한 상승을 경험했습니다. 압구동 로데오역에 근접한 초역세권이며 주변 갤러리아 백화점과 다양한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 및 상권, 그리고 학군까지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기 아파트 중 하나였습니다. 청담중과 청담고등학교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에는 재건축 이슈로 인하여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경험하고 있죠. 삼십이 평형 기준 최근 이월 칠 층이 오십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삼 층이 오십오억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는 십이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현재 압구정 전체가 강남구 재건축의 최전선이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재건축 아파트와 비슷하게 생활 편의성은 뛰어나나 노후된 아파트의 기본 문제점은 안고 있고 주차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살만한 매물이 자취를 감추고 호가는 여전히 상승 중입니다. 삼 위. 압구정 현대 삼 차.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현대 삼 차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에 준공된 최고 십이 층의 단지로 총 네 개 동 사백삼십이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성수대교 진입 부근에 위치해 있고 압구정 초, 중, 고가 인접해 있습니다. 삼십이 평형 단일 세대로 교통 편의성 및 생활 환경 등 최고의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 도보로 갤러리아 백화점, 청담동 명품거리, 한강공원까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말 그대로 주거, 학군, 상권, 자연환경이 동시에 붙은 입지입니다. 삼십이 평형 기준 최근 사월 십 층이 오십삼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의 가격이 최고 가격으로 형성돼 가격의 상승이 예상됩니다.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오 층이 오십삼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전세는 육억 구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은 뛰어나나 노후된 아파트의 기본 문제점은 안고 있고 주차가 매우 어렵습니다. 갤러리아 백화점이 도보권이고 로데오 거리가 인접해 있습니다. 투자 목적이 다수인 아파트로 앞으로 지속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위.
압구정 현대 오 차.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현대 오 차 아파트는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사 층의 단지로 총 두 개 동 이백이십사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압구정역과 가까운 역세권 아파트로 주변 현대 아파트 단지들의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삼십사 평형 단일 세대가 입주해 있습니다. 압구정 초등학교에 인접한 학군으로 압구정 중학교, 압구정 고등학교 또한 인접해 있습니다. 비록 규모가 작은 아파트이지만 주변의 영향을 같이 받고 있고 상권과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구축 아파트이기는 하지만 재건축 등의 가격 상승 요인과 입지 환경으로 인하여 가격은 꾸준하게 상승 중입니다. 삼십사 평형 기준 최근 사월 십사 층이 오십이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매물들을 살펴보면 추가적으로 가격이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중층이 육십삼억 원부터입니다. 오십억대의 매물은 자취를 감췄고 호가가 상승했습니다. 전세는 구억부터 시작합니다. 압구정 현대 아파트들 중에서도 핵심축을 차지하고 있으며 재건축 신속통합기획으로 압구정 삼 구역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인 재건축 이슈가 가격을 밀어올리고 있으며 급매물을 제외하면 낮은 가격의 매물은 찾아볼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는 노후화가 단점이지만 재건축 이슈로 투자 위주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우상향의 미래가 보입니다. 일 위 압구정 한양 일 차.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한양 일 차 아파트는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이 층의 단지로 총 열 개 동 구백삼십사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강남에서도 가장 비싸고 재건축 기대감도 가장 높으며 입지, 브랜드, 역사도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한강변에 인접한 성수대교 부근 올림픽대로 옆에 위치한 아파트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의 흐름입니다. 준공 후 구간별 하락의 순간은 있었지만 대체적인 사이클은 항상 상승을 향했습니다. 압구동로데오역에 근접한 초역세권이며 주변 갤러리아 백화점과 여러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 및 상권, 그리고 학군까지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기 아파트 중 하나였습니다. 청담중과 청담고등학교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에는 재건축 이슈로 인하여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경험하고 있죠. 삼십일 평형 기준 최근 사월 구 층이 육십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보통 사십억대 중반에 거래가 되던 것이 다시 한번 최고 가격을 갱신했죠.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고층이 오십팔억 원입니다. 전세는 육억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재건축 단지이기 때문에 전세가율은 바닥이지만 입지에 따른 수요는 많습니다. 전세 가격이 낮은 이유는 거주를 위한 부동산이 아니라 미래를 담보로 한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강남의 오래된 구축이지만 한강변에 위치해 있고 재건축의 기대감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이 꺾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강남 삼십 평대 아파트의 현실은 더 이상 실거주용이 아닌 자산으로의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 평대가 육십억을 넘기고 전세가율은 십 퍼센트를 밑도는 시대. 그 배경엔 단순한 인기만이 아니라 입지, 재건축, 심리, 정책이 모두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아파트들은 하나같이 지금보다 더 비쌀 미래를 당겨서 반영한 단지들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곧 강남 핵심 삼십 평대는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건 단순한 가격이 아니라 그 가격이 왜 형성됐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가격의 강남의 인기 아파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